찬송가 오백사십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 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십육 장 십이 절 십삼 절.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아멘. 아, 이 본문으로 한 삼 일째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두 명의 제자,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아닙니다. 열두 제자 외에도 제자들처럼, 열두 명의 제자들처럼 적극적으로 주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칠십 문도 둘씩 나가서 전도도 했고, 또 주님 장사 지낼 때까지 많은 여인들이 눈물을 훔치며 눈물을 머금으며 예수님의 고난과 예수님의 죽음을 지켜보기도 했습니다. 이 여인들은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했습니다. 갔더니 예수님 시체도 없더라. 무덤은 비어있더라. 우리가 천사들을 만났다. 그리고 오면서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직접 경험하고 체험하고 보고 목격한 사실을 이야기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제자들 또 함께했던 사람들은 믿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소문이 나기를 예수님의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갔다. 그리고 예수가 부활했다고 거짓말을 시킨다. 그러니 제자들이 혼동을 가질 수밖에 없었지요. 상처받은 두 명의 제자가 엠마오로 내려갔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엠마오까지의 거리는 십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제가 운동을 하면서 걸어보니까 한 시간 정도 걸으니까 오 킬로미터를 걷더라고요. 그러니까 엠마오에서 예루살렘까지, 예루살렘에서 엠마오까지는 한 두 시간, 두 시간 삼십 분. 이야기를 하면서 쉬어가면서 천천히 걸으면 한 세 시간 정도면 충분히 도착하는, 하루길도 아니고 그냥 한나절이면, 오전이면 갈 수 있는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실망하고 낭망하고 부활을 믿지 못하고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엠마오로 내려가는 제자들과 함께 동행을 했어요. 옆에서 같이 걸어갔는데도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누가는 이 사실에 대해서 왜 알아보지 못했냐? 그 원인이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를 알아보지 못했다. 이 눈이 영적인 눈이겠죠. 육신의 눈으로 예수님을 봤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 모습이 아니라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셨다 그랬거든요. 다른 모습이라 할지라도 깨어있는 자들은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모세오경을 이야기하고 선지서, 선지자들이 말한 이야기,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육신을 입고 태어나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시고 살아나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사실을 예수님께서 두 명의 제자들에게 자세하게 상세하게 설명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엠마오에 다 도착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빠이빠이 하고 지나가시려고 하는데 두 제자가 예수님을 붙잡습니다. 뭔가 그들의 마음속에 느낌이 있었겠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 보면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마음이 뭉클뭉클하고 마음이 뜨거워지고 하는 그러한 경험을 했습니다. 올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들의 마음이 뭉클뭉클해지고 말씀을 들을 때 뜨거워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의 영혼에 힘이 나거든요. 생기가 돋거든요. 성령의 역사입니다. 말씀과 함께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생기를 얻을 수, 힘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이 두 사람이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여기 강권했다 그래. 헬라어로 파라비아조마이라고 하는 말인데 압력을 넣어 간청하다, 압력을 넣듯이 참 피해가지 못하도록 힘을 넣어서 압박을 가하면서 가지 말라고 간청을 하는 거죠.
아주 굉장히 절박하게 그들이 예수님에게 요구한 거예요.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우리와 함께 하룻밤 자자. 그 얘기입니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기울었나이다. 그러니까 이 두 제자가 오후에 내려간 것 같아요. 오전에 그 소식을 듣고 아주 마음의 번민과 심란해가지고 도저히 예루살렘에 있을 수 없고 자칫 잘못하면 도둑놈으로 몰려서 시체 유기꾼으로 몰려서 잡혀갈 수도 있잖아요. 이후에 어쨌든 이 두 사람은 믿지 못해서 내려가다가 예수님을 만났고 말씀을 들었고 이제 헤어지게 되니 강권하여 같이 하룻밤을 자자고. 모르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기가 쉽지 않거든. 마음의 느낌이 없이는 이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그들은 예수님인 줄 모르고 함께 유하자고 했지만 그러나 마음에 무엇인가 느낌이 있었지요. 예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룻밤을 묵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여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 뜨겁지 아니하더냐. 여기 뜨겁다라고 하는 이 말은 헬라어의 의미는 불이 탔다는 거예요. 나무가 활활 타듯이 이들이 말씀을 들을 때에 심령에 활활 타올랐다. 하고 말이야. 말씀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활활 불이 타올랐다는 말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은혜를 받습니다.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하면 우리의 여러 가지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슬픔과 근심 속에 패배와 좌절과 낭망하면서 예루살렘을 피해 엠마오로 내려가던 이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그들의 문제가 해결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두 사람과 음식을 잡수실 때 밥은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에 보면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그래도 바로 앞에 옆에 세 사람이 앉아 있었다는 말이죠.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이것은 평상시에 식사할 때 하는 예수님의 모습이란 말이죠. 이 사람들도 여러 번 아마 떡을 받아 먹었을 겁니다. 식사를 그렇게 하는 거니까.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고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줄 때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눈이 밝아지니까 알아보잖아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육 절에는 그들의 눈이 가려져 그인 줄 알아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주님 만나고 말씀을 듣고 주님과 함께 기거하면서 떡을 떼줄 때 그들의 눈이 밝아지니까 그인 줄 알아보았다. 육신의 눈만은 아니더라, 그 말입니다. 영적인 눈이 밝아지니까 예수님을 알아보고 그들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사라져버린 거예요. 안녕, 잘 있어. 나 갈게. 예수님, 주님, 살아나셨군요. 말할 틈도 없이 예수님께서는 사라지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분이십니다. 한국에도 계시고 미국에도 계시고 즉각적으로 역사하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세계 칠십억, 팔십억의 사람이 말을 해도 그것을 다 알고 기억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주님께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바로 앞에서 떡을 떼어주시더니 그들이 눈이 밝아 예수님을 알아보는데 더 깊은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 그 자리에서 사라져버렸다. 이 놀라운 은혜와 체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그냥 예수님 믿는 게 아니에요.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믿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실 때에 고유한 모습으로만 나 예수야 하고 찾아오시는 것이 아니라 이 두 명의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던 것처럼 변화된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실 텐데, 만약 주님께서 우리 앞에 우리를 찾아오셨다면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참 중요하죠. 이 두 사람은 결론으로 말씀드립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삼 절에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내려갈 때는 언제고, 그죠? 내려갈 때 슬픈 기색을 띠고 세상 다 산 사람처럼 도망가다시피 포기하면서 엠마오로 내려갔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예수님을 알아보고 눈이 떠지니까 곧 그때로 일어나, 즉시란 말이죠. 이것은 은혜 받은 성도의 삶이 이렇습니다. 깨닫고 은혜 받으면 그 즉시 실천에 옮기는 겁니다. 아, 어두워졌으니까, 여관방도 하루 얻었으니까 여관방이 얼만데 그저 하룻밤 자고 내일 올라가야 되겠다. 이게 아니라 이 두 사람은 견딜 수가 없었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이렇게 모여 있었다. 모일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서 두 사람이 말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사 절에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셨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언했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오 절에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그런데, 그런데 오늘 성경 본문 마가복음 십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처음에는 믿지 않았죠. 여인들이 말해도 믿지 않았어요. 달려갔다가 무덤을 봤지만 그래도 빈 무덤이고 예수님의 시체도 없고 믿지를 않았습니다. 은혜 받은 자만이 증언하는 겁니다. 믿든지 안 믿든지 우리들은 이 부활을 증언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슬픈 기색을 띠며 엠마오로 내려갔던 두 제자가 이제 부활의 증거자로 변화되었습니다. 주님 만나면, 주님과 함께하면, 말씀의 은혜가 있으면 이렇게 변화가 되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부활의 주님과 함께 말씀을 통하여 놀라운 성장과 성숙과 여러 많은 어려운 문제들이 다 해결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며칠 동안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들었지만 너무나 안타깝기도 하고 믿지 못하는 이러한 말씀들을 보면서 성경을 기록한 것은 우리를 교훈하기 위하여 기록하셨다 하셨사오니 이러한 제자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감으로 말씀의 역사가 그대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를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길이 미끄럽고 눈으로 어려운 상황이지만 아버지 전에 나와 이 시간에 예배드리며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내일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한 주간도 이 새벽에 은혜 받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을 잘 예비하고 준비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 되게 하시고 자양동교회와 모든 성도들, 동서남북에 흩어진 성도들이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하옵소서. 또한 영상 유튜브를 보면서 함께 말씀으로 은혜 나누며 기도하는 성도들의 여러 가지 기도 제목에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일을 준비하는 귀한 손길들 위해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